안녕하십니까? 네, 줄기가 굵고 튼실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상당히 유명한 약초입니다. 육지에 나는 약효 좋은 5가지 삼, 즉 오삼 중 하나로 치는 약재고요. 식물명은 잔대입니다. 약재명은 사삼이라고 합니다. 네, 초롱꽃과 식물로 전국의 양지 바른 곳에 자생합니다. 그러나 최근에 산림이 우거지면서 잔대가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초롱꽃과 식물들은 다 약재로 중요하고요. 또 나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네, 도라지나 더덕 등이 대표적이고요. 초롱꽃과 식물들은 또한 씀바귀 종류처럼 줄기나 잎을 뜯으면 하얀 유액이 나옵니다. 이런 흰 유액이 나오는 식물들은 다 먹을 수 있고요. 또 약효도 좋습니다. 네, 향긋한 게 좋습니다. 쓴맛도 없습니다. 네, 잔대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잎이 가는 것도 있고요. 또 넓은 잎이나 둥근 잎도 있습니다. 층층잔대, 가는 층층잔대, 둥근 잔대, 넓은 잎 잔대, 털 잔대 등이 있습니다. 모두 같은 약재로 쓰고요. 주 약재는 뿌리입니다. 네, 잔대에는 사포닌, 사세노사이드, 이놀린, 리놀렌산, 베타시토스테롤, 피토스테롤, 전분 같은 다양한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삼과 같이 사포닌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인체 내 각종 독성을 해독하는 작용이 뛰어나고요. 몸을 튼튼하게 하는 강장, 강심, 혈압 강화, 콜레스테롤 저하, 당뇨, 청폐, 진해, 거담, 소종, 항암 등 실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재명은 사삼이고요. 맛은 달고 약간 쓰며 또 약간 찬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우선 잔대는 폐와 기관지에 좋은 약재입니다. 폐기능 손상이나 폐기능 허약으로 인한 해수, 천식, 노란 가래, 마른 기침, 인후가 건조하고 입안이 마르는 증상에 좋은 효능이 있고요. 또 피를 맑게 하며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또 혈압을 낮추며 동맥경화 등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 치료합니다. 네, 사포닌 등 유익 성분들이 다량 함유돼 당의 흡수를 지연시키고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당뇨병을 개선하고 예방합니다. 또 자양강장의 약재로서 원활한 혈액순환, 신진대사 촉진으로 몸을 튼튼하게 해주고요. 활력을 증진하며 피로를 개선합니다. 또 정력이 강화되는 강정의 약재입니다.
네, 질병을 방어하는 면역 강화에 아주 좋은 약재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몸속에 축적된 각종 유해물질, 미세먼지 등을 배출시키는 해독작용이 탁월합니다. 또 뼈에 좋은 약재로 어린이의 성장 발육, 또 중장년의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생리불순이나 산후풍 등 여성질환에도 좋은 약재고요. 항산화 성분을 다량 함유해 피부세포 노화를 늦추기 때문에 건강한 피부관리에 좋습니다. 약재는 말린 뿌리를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말리지 않은 생것은 5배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잔대, 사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